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 사팔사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좀 있으면은 라이브를 할 건데요. 라이브를 하기 전에 일단 제 계좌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제 계좌를 매일 보시는 분들은 아, 제 계좌가 어느 정도 됐구나, 그래서 얼마가 손해나고 있고 지금 어떻게 해서 계좌가 어떻게 됐구나 대충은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 근데 제가 얘기하기 전에 여러분들 상세하게 그걸 알지를 못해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 제 계좌가 어떻게 됐는지, 자, 차트를 보고, 원래 쏙술로 따지면은 여러분, 쏙술로 따지면 쏙술로 전부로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지금 저기 사십일 불부터 지금 직전 고점부터 지금까지 보면은 거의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났어요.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면은 그때 제가 원금이, 아니, 평가금이 사천이백오십인가 정확하게 그랬거든요. 사천이백오십이라는 평가금을 가지고 있다가 십팔 퍼센트면 거의 이십 퍼센트, 거의 대충 잡아 십팔 퍼센트면은 그러면 사백씩 두 번 하면은 팔백이 마이너스 되거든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사천이백에서 팔백 가면은 삼천사백 정도 되잖아요. 그죠? 대충 계산해도 삼천사백이야. 그럼 삼천사백이라는 돈을 맞았어야 되는데 저는 지금 제 평가금을 보면은 지금 삼천구백오십이 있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그 마이너스를 쏙술이 맞는 동안 저는 사팔사팔 하면서 뒤로 빠지면서 결국 가지고 있던 걸 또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쏙술로 지금 쏙술 주가 보세요. 지금 주수 보세요. 그때 내가 그 사천이백만 원 원금 있을 때 쏙술이 육백, 육백 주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가지고 있던 다른 물량을 정리하면서 밑에서 삼십오 불에 잡아가지고 칠백칠십팔 주를 만들었어. 그럼 이게 지금 다른 거 지금 아이온큐랑 뭐 이런 거는 bitx 이런 거는 저거 이거는 몇 개 돼. 만약에 이것까지 더해서 한다면은 지금 팔백 주는 되는 겁니다. 여기 지금 삼십 주가 넘잖아. 그죠? 아이온큐 그리고 유프로 bitx 싹 다 합치면은 거의 삼십 주, 그리고 이십이 주 한다 그래도 팔백 주가 되는 거야. 그럼 팔백 주로 만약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팔백 주로 원금이 지금 삼천, 추정자산 삼천구백오십인데 이게 만약에 똑같이 그 사십 불대로 올라간다면은 그럼 여러분들 이 금액이 어, 얼마나 될까요? 지금부터 사십, 아, 사십 불까지 올라간다 해도 그럼 팔, 거의 사천육백 정도 넘을 거예요. 그럼 사백만 원이 더 늘어난 거야. 사팔사팔에서. 인정하십니까?
제이 사팔사팔이 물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져도 실질적으로 지금 보면 수익이 엄청난데, 위로 떨어지고 올라가고 하는 사이에 수익을 엄청 내고 있어요. 제가 오늘 계산을 해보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은 안 하지만 저는 하루에도 수십 번 더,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머리로 계속 계산해보고 차트 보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에 대한 이, 이거를 한번 지켜봐 주세요. 지켜봐 주시고, 제가 오늘 계산해 보니까 이게 나와서 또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얘기하는 겁니다. 사팔사팔은 확실히 돈이 된다. 예. 위로 올라가든 밑으로 내려가든 좀 더 안정적으로 돈을 벌면서, 제 이거 제가 말한 게 진짜인지 거짓말인지는 한번 여러분들이 영상을 한번 뒤져보세요. 며칠 전에 영상, 떨어지기 전에 영상이 얼마였는지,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계좌 내, 내 따라 안 한 사람들, 쏙술만 들고 있는 사람들 계좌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세요. 그러면 확실히 내가 지금 말하는 게, 어, 맞을 거라는 걸 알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자, 이만 좀 이따가 한 지금 대충 해가 한 여덟 시 반 정도 되면은 라이브를 킬 것 같습니다. 편의점 앞에서 라이브 키고 여러분들하고 대화하고, 오늘부터 제가 그럴 거예요. 제가 그전에는 솔직히 뭐 멤버십 가입이나 아니면은 후원 같은 거 굳이 얘기 안 했는데, 저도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이거 인증하자면요, 여러분, 이거 지금 이번 달은 후원해 주신 분들이 좀 있어. 그래가지고 여기 예상 수익 보면은 이달에 백삼십 불이 예상 수익이에요. 백삼십 불이면은 실질적으로 어, 십, 십사만 원에다가 거의 한 오만 원 해가지고 삼만 원에다가 한 오만 원 해가지고, 아, 거의, 아, 사만 원, 사만 원 해가지고, 어, 그럼 십칠만 원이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저 거의 적자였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핸드폰을 하나 더 쓰잖아요. 핸드폰을 하나 더 써가지고 오늘 이게 보시면은 제가, 어, 핸드폰비가 십사만 원인가 십오만 원이 나가요, 매번. 근데 제가 그런 거 한 번도 신경 안 썼는데 생각해보니까 나도 열심히 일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 안 했는데, 어, 나도 이제 그 생각 들죠. 아, 열심히 하는 만큼 나도 뭐 그냥 후원 같은 거는 그냥 얘기하라고 지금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빼지는 않겠습니다. 전에 같으면 그냥 후원 안 해도 돼요 했는데, 저도 누구보다 힘들게 일하니까, 예, 멤버십 가입이랑 후원해 주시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고, 예, 나머지는 이따가, 예, 들어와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겠습니다. 아, 이따가 라이브에서 뵐게요, 형들. 들어갑니다.